안녕하십니까. 이슈포커스 시간입니다. 예, 안경 대신 컨택 렌즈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예, 컨택 렌즈는 눈에 직접 착용하는 만큼 유의할 점도 많고 이 부작용을 겪는 사례도 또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런데 허가받지 않은 컨택 렌즈를 미국에 불법적으로 들여온 한국 업체가 미국 연방 검찰에 기소됐습니다. 오늘은 이 불법 컨택 렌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허가받지 않은 불법 컨택 렌즈. 오늘의 이슈입니다. 네, 이황 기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한인 업체로 알려졌는데 우선 어떤 업체가 어떤 이유로 적발된 겁니까?
네, 연방법원 캘리포니아 센트럴 지법에 따르면 한국 컨택트렌즈 제조회사 지오메디컬과 대표 박화성 씨는 허가받지 않은 컨택트렌즈를 이제 허위로 신고해서 미국에 들여오는 등 불법 통관 혐의 다섯 개 혐의로 지난달 이십칠 일 기소됐습니다. 이 업체와 대표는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육천이백에서 칠만 천팔백십오 달러 상당의 컨택트렌즈를 이백 달러 미만이라고 시-, 어, 허위로 신고했습니다.
네, 개당 이백 달러 미만이다 라고 이제 신고를 허위로 했다는데, 그럼 그렇게 허위로 이백 달러 미만이라고 꼭 한 이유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네, 이제 이 업체는 이백 달러 미만의 수화물은 이 연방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검사와 압류는 물론 이제 수입 관세를 피할 수 있다는 점을 악용했다는 것이 연방대배심의 설명입니다. 사실 지오메디컬의 컨택트렌즈 제-, 제품은 이제 지난 십, 이천십삼 년도에 미생물 오염 판정을 받았었는데요. 이 때문에 연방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레드리스트에 올라서 이제 미국 내 수입 제한은 물론 유통이 금지됐었습니다.
네.
하지만 컨택트렌즈 가격을 대폭 낮춰서 신고하면은 이제 단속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규정을 이제 악용한 겁니다.
네. 그런데 지금 얘기 듣고 나니까 뭐 오염도 되고 했다는데 지금 그 지오메디칼인가요? 거기서 나온 컨택 렌즈가 이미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 유통되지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지오메디컬 제품을 처방전 없이 불법으로 유통해온 업체 두 곳도 함께 기소됐는데요.
네.
화장품과 기념품 판매업체 다카시마를 운영하는 아이 다카시마 잉크와 티에스그룹 잉크는 로렌 하이츠와 어바인 지점에서 지오메디컬에서 제조된 이제 컨택트 렌즈를 처방전 없이 판매해왔던 겁니다.
음.
음.
이에 더해서 이 컨택트 렌즈를 데자뷰라는 브랜드로 바꿔서 처방전 없이 불법으로 판매해 왔는데요. 연방법원 캘리포니아 센트럴 지법에 따르면 이들이 판매한 컨택트 렌즈는 할로윈과 미용 등 분장용으로 사용되는 렌즈, 렌즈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뭐 이상한 색깔도 좀 있고 뭐 이런 거인 모양인데.
뭐 소위 말해서 서클 렌즈 같은 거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면 뭐 가격도 속여서 들어와서 단속도 피하고 와서 또 뭐 이름도 바꾸고 뭐 이러면서 추적도 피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유통되고 있는 그런 사례들이 또 있습니까?
네, 이 지난 이천십오 년입니다. 할로윈을 앞두고 패션 컨택트 렌즈를 불법으로 판매해온 이제 한인 업주들이 무더기로 검거된 사례인데요. 연방검찰은 플라이트 나이트라는 작전명으로 할로윈을 앞두고 가짜나 허가받지 않은 컨택트 렌즈를 판매해온 업체들에 대한 전국적인 대규모 단속을 벌였습니다. 그 결과 이제 적발된 업체 열 곳 가운데 절반 이상이 한국, 아, 이제 한인 업체로 드러났는데요. 연방검찰에 따르면 이들 한인 업체들은 원더룩이나 이제 레드로즈, 블랙 앤 화이트 또는 이제 크레이지 이글 등이라고 이름 붙여진 가짜 렌즈를 판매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어, 그런데 아, 아까부터 제가 좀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이 컨택 렌즈를 사는데 처방전까지 받아야 됩니까?
네, 컨택트 렌즈는 이제 의료용 기기로 분류가 됩니다. 이 때문에 모든 관련 제품은 연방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통제를 받고 있는데요.
네.
캘리포니아주 보건국은 허가받지 않은 제품을 이제 착용을 하면 눈이 충혈되거나 시력이 약해지고 최악의 경우에는 실명할 수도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우, 무섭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제 의사가 발행한 처방전을 소비자로부터 확인하지 않고 이들 제품을 판매할 경우에는 불법인 겁니다.
아, 분명히 컨택 렌즈는 예, 어떤 기능을 필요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 의사의 처방을 받고 그 처방전을 보고 판매를 해야 되는데 그냥 막 팔면 이 자체가 잘못됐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네. 자, 다시 뭐 원래 얘기로 돌아가서요. 어, 하, 한국 업체인데 미국에서 이제 적발이 됐다는 그 지오메디칼 대표 그 업체.
맞습니다. 네.
이제 이 업체와 이 또 업체 대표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미국에서?
네, 불법 통관 관련 다섯 개 혐의로 기소된 한국 컨택트 렌즈 제조업체 이제 지오 메디컬과 대표 박화성 씨의 유죄가 확정이 되면 박 씨는 최대 십 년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네. 어우.
그리고 이제 지오 메디컬의 경우에는 오십만 달러의 불-, 벌금이 부과되고요.
음.
또 지오 메디컬의 컨택트 렌즈를 처방전 없이 판매한 업체, 그러니까 다카시마 잉크와 티에스그룹 잉크의 경우에는 경범죄 혐의가 적용돼서 이십만 달러의 벌금이 부과가 됩니다.
음.
박화성, 어, 박화성 대표와 티에스그룹 잉크의 이제 다음 공판일은 오는 삼십 일, 그리고 아이다카시마 잉크 공판일은 다, 어, 오는 이십칠 일로 예정됐습니다.
네. 돈 조금 더 벌어 보시겠다고 그렇게 편법을 사용하시다가 엄청난 벌금도 받게 되고 자칫하면 실형까지 받게 되는 참 불행한 일이 사-, 생겼네요.
사실 개인적으로 이제 사람과 사람의 건강과 관련된 제품을 파는 업체가 이런 식으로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장난을 쳤다고 볼 수도 있겠어서 참 조심해야 하고 또 이런 업체들은 아무래도 좀 각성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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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미국에서는 또 그런 경우에 엄벌을 처하죠, 사실은.
맞습니다.
예.
네, 한인 운영 특정 업체의 불법 반입 콘택트렌즈 얘기를 하는 김에 콘택트렌즈의 이런저런 알아야 할 점까지 좀 살펴봤습니다. 시력을 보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능성인 만큼 정확한 진단과 처방에 의한 제대로 된 제품을 사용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불법, 편법으로 들여온 이 제품은 애프터 서비스는 물론 이 부작용이 발생해도 보상이 불가능합니다. 특별히 또 우리 청소년 자녀들이 이런 사실을 제대로 인식할 수 있도록 우리가 주지시켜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슈 마치겠습니다. 이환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